집에서도 돌솥밥과 누룽지 숭늉을 만들 수 있는 효과적인 돌솥밥기계 스마트 밥돌이킹의 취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쌀을 준비해주세요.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쌀을 여러 번 헹궈주면 식감 좋은 밥을 지을 수 있답니다. 헹군 쌀을 최소 두 시간 정도 냉장 보관해서 불려주었어요. 물에 잠기게 담아 보관해주면 된답니다. 불린 쌀을 계량컵 한 컵에 넣고 물기를 빼주세요. 양쪽에 안전레버를 내리고 핸들 손잡이를 내려 뚜껑을 열어주세요. 이제 취사를 시작해볼까요? 팔 분 만에 맛있는 백미를 완성할 수 있어 간편하네요. 간단한 버튼 조작으로도 맛있는 밥을 만들 수 있어요. 취사가 끝난 후 전원을 꺼주세요. 그리고 솥 안에 있는 압을 빼주시면 된답니다. 맛있는 백미밥이 완성되었어요. 윤기가 흐르는 맛있는 밥이네요. 밥그릇에 밥을 옮겨 담았답니다. 이제 누룽지를 만들어 볼까요? 누룽지에 물을 담고 데우기 버튼을 눌러주었어요. 맛있게 지어지는 누룽지. 뚜껑은 빼고 조리하시면 더 맛있는 누룽지를 만들 수 있어요.
데우기 기능이 끝나면 맛있는 숭늉이 완성된답니다. 구수하고 맛있는 숭늉과 쌀밥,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.